안녕하세요. 비욘드테크 경영지원팀에서 회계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수연 과장입니다. 회계를 전공하면서 해당 분야에 대한 기초지식과 이해를 쌓으며 이를 실무에서 활용하고 싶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팀 구성원들 간 소통이 활발하며 의견이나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나누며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분위기입니다. 비욘드테크의 경영지원팀은 크게는 인사, 회계, 총무로 나누어져 있으며 다양한 부서와 협력하여 조직의 원활한 운영을 지원하며 부서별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또한 회사 내 법률과 규정을 준수하도록 지원하며 필요 절차와 프로세스를 수립합니다. 현재 회계, 재무, 세무 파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필요 경비 및 거래 내역을 기반으로 전표를 작성하여 비욘드테크의 재무 상태와 성과를 분석 및 파악하고 내부 및 외부 감사를 위해 필요한 문서 및 정보를 제공하고 협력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신속 정확성과 꼼꼼함입니다. 정확한 데이터 기록과 빠른 분석이 필요하며 회사의 자금을 이체하고 있기 때문에 실수가 없도록 꼼꼼하게 여러 번 체크하고 있습니다. 각 부서에 필요한 인재 등용을 위한 홍보물 영상 제작과 분기별로 한 번씩 비욘드테크 전 직원의 화합과 소통을 위해 마련한 점심 식사 이벤트인 랜덤 런치입니다. 비욘드테크의 최고 강점은 복리후생입니다. 입사자 웰컴 키트 지급, 교육훈련비 및 체력 단련비 지급, 장기 근속자 포상, 건강검진 지원, 생일자 선물 이외에도 많은 복지 혜택이 있습니다. 경영지원팀에서는 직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복리후생 제도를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. 전략적이고 효율적인 지원을 통하여 부서별, 개인별 목표를 달성하고 회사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는 대체 불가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. 또한 비욘드테크의 미래를 이끌어가고 직원들이 업무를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비욘드테크의 필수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. 어려운 점이 있을 때마다 팀 동료분들과 이야기하면서 함께 고민을 했고, 그때마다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동료분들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업무 역량을 계속해서 키워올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.
비욘드테크는 혁신과 도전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자 합니다. 비욘드테크와 함께 일하며 회사뿐만 아니라 개인의 목표를 달성하고 비전을 실현하고자 한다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